여러분 안녕하세요. 농부아내입니다. 저는 지금 밀모래 자연학교 구농장에 왔습니다. 마늘밭이 여기에 육종 마늘을 심은 곳인데요. 비닐도 벗겨지고 구멍 뚫어줘야 될 때가 다 돼서 상태를 보러 왔습니다. 사람을 얻어서 풀을 뽑아야 되나, 풀이 얼마나 있나. 예, 멋이여 멋이여. 아이골래. 이 풀 봐라, 풀. 아, 이거 겁난 풀인데? 어이구야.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어이구야. 마늘보다 더 커질라네. 이거 보세요. 이야. 이 구멍을 다 뚫어줘야 되거든요. 구멍을 이렇게 다 뚫어줘야 돼요. 구멍을. 구멍을 뚫어서 마늘을 꺼내줘야 돼요. 지금 이렇게 찢어만 놓을 게 아니라 마늘을 꺼내줘야 한답니다. 이렇게. 어머나. 마늘은 잘 됐네. 이야, 이거 십이월에 심은 거 아닙니까? 십이월에. 비가 계속 와가지고 때를 놓쳐가지고 마늘을 제때 못 심었는데 마늘 더 잘 됐어요. 여기가 동남향이거든요. 햇빛이 정말 많이 드는 곳입니다. 해가 질 때까지 해가 드는 양지 바른 곳. 그래서 그런지 십이월에 심었는데 마늘이 봐요. 어이구야. 풀도 안 났네, 이쪽은. 야, 좋다. 마늘 예쁘다. 이 구멍 다 뚫어줘야 돼요. 구멍 뚫어줘야 되는데 빨리 뚫어줘야 되겠는데? 이게 제일 급한 것 같다. 와, 비닐 벗겨진 것도 있다. 아이고야. 비닐 벗겨진 거 봐봐요. 에헤. 근데 풀은 별로 안 나서 음, 풀은 금방 멜 것 같습니다. 풀은 금방 멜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부직포를 씌웠네요. 비닐이 부족했나? 보자, 저기. 아, 장화에 자꾸 흙이 들어가네요. 엄마야, 이거 봐라. 우와. 군데군데 이렇게 풀이 나 있거든요. 이 풀을 빨리 뽑아주면 밭이 깨끗해질 것 같아요. 풀이 많이 안 났잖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온 김에 큰 풀을 뽑고 가려고 합니다. 뭐 얼마 뽑을 것도 없을 것 같은데 삼십 분이면 끝날 것 같아요. 음, 제 생각에는 일단 비닐 벗겨진 거는 씌워가면서 뚫더라도 음, 이거는 빨리 비닐 뚫는 그 고리가 있어요. 갈고리 같은 거. 그걸로 해서 빨리 뽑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아야, 너네 깝깝하겠다? 그래도 구멍이 세 개 뚫려 있는 유공 비닐이거든요. 그래서 숨은 쉴 텐데 얘네들이 자꾸 자라면 이렇게 뿌룩해져서 결국에는 비닐이 저렇게 벗겨지는 거예요. 비닐이 벗겨지는 이유가 뭐냐? 마늘이 이제 디밀고 올라오는 거죠.
그래서 공기층이 많아지면서 흙으로 이렇게 눌러 놓지만 그게 바람이 불고 하면서 이렇게 벗겨진 겁니다. 이야, 저 건너 다른 집 마늘은 다 뚫어줬네. 새파랗게. 야, 이거 빨리 씌워서 뚫어줘야 되겠다. 야, 이거, 이거, 이거 언제 다 해? 야, 이거. 제 남편 오늘 아버지 학교 끝나는 날이라서 보령에 갔거든요. 야, 진짜 하는 일이 많으니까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일이 한꺼번에 몰릴 것 같은 이 느낌 뭐지? 이거 빨리 구멍 뚫어주고 해야 되겠다. 이 짧은 데도 하나, 둘, 세 개, 네 개 뚫어주고 갈까? 그럴까? 그래야 되겠다. 이따 다 뚫고 나서 또 여러분께 소개할게요. 아, 제가 일하다 보니 시간이 다 됐습니다. 내일 봬요.